안녕하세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잇따른 부동산 대책에 따르는 2020년 세법 개정안 자금조달계획서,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장기보유특별공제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자금조달계획서 제도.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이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내 3억 원 이상 주택거래시로 제한되었으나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내에서 주택을 거래하는 경우 거래가액에 상관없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토록 했습니다. 적용 시기는 부동산거래신고법 시행령 등 개정 후 즉시 시행할 예정입니다. 2020년 9월로 예상합니다. 자금조달계획서에 대한 증빙자료 제출 대상 확대. 투기과열지구 9억 원 초과주택 거래 신고 시 자금조달계획서 기재 내용에 대한 객관적 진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빙자료, 예금잔액 증명서, 소득금액 증명원 등을 제출했으나 개정된 내용에서는 투기과열지구 내 주택거래 신고 시 거래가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 작성 항목별 증빙자료를 첨부하여 제출토록 하고 증빙자료 확인을 통해 불법증여, 대출규정 위반 등 의심거래는 집중관리 대상으로 선정하고 실거래 신고 즉시 조사에 착수합니다. 9월 예정이고요. 법인보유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강화 등 현행 개인 법인에 대한 구분 없이 납세자별로 보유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하여 종부세를 부과하였으나 개정된 내용에서는 법인 보유주택에 대해 개인에 대한 세율 중 최고세율을 단일 세율로 적용 3%, 6%, 2주택 이하 조정대상지역 내 1주택 이하는 3%, 3주택 이상은 6%로 단일 세율로 조정했습니다. 법인의 사원용 주택, 기숙사 등에 대한 비과세 특례는 현행 유지, 2021년 종합부동산세 부과분부터 적용합니다. 내년부터 적용하겠다는 것이죠. 종합부동산세 세부담 상한을 폐지하였습니다. 작년보다 300%, 500%가 돼도 부과하겠다는 것이죠. 법인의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임대주택에 대해 종부세 과세. 현행 법인이 보유한 8년 장기 임대주택 등록 수도권 6억, 비수도권 3억 원 이하는 종부세를 비과세하였으나 개정된 내용에 대해서는 법인이 20년 6월 18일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 8년 장기 임대 등록하는 주택은 종부세를 과세합니다.
법인이 보유한 주택 양도시 추가세율 인상 등 현행 법인의 주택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기본 법인세율 10, 20%에 10%를 추가 적용하였으나 8년 장기 임대주택 등록 수도권 6억 원, 3억 원을 양도시 추가 과세 제외하였습니다. 현행은. 근데 개정된 내용에서 보면 법인이 주택 양도시 추가세율을 20%로 인상하고 기존에는 10%를 인상하였으나 10%로 인상하고 법인이 2020년 6월 18일 이후 8년 장기 임대 등록하는 주택도 추가세율 적용 또한 법인이 보유한 주택을 취득하기 위한 권리, 조합원 입주권, 분양권에 대해서도 양도시 추가세율을 적용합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양도하는 부부터 적용합니다. 주택 보유에 대한 과세 강화, 종합부동산세, 개인 보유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율을 인상하였습니다. 주택 보유에 대한 과세 형평 제고를 위해 종합부동산세 세율 인상, 일반 과세표준 구간별로 0.1%에서 0.3%로 인상했습니다. 3주택 이상 및 조정대상지역 내 2주택은 0.6%에서 2.8%로 상당한 폭으로 인상했죠. 현행 과세 표준을 보면 3억 원 이하는 0.5%인데요. 개정된 내용에서 보면은 0.6%로 0.1% 올랐죠. 여기 과세 표준은 전부 공시가격 기준입니다. 3억 원에서 6억 원 구간은 이것도 0.7%에서 0.8%, 0.1% 올랐죠. 그래서 94억 원 초과 한 부분에서는 2.7%에서 3.0%로 3주택 이상 조정대상지역 2주택의 내용을 보면은 현행 0.6%였으나 3억 원 이하는 개정된 내용은 1.2%로 무려 0.6% 배 이상 올렸습니다. 이게. 여기 3억 원에서 6억 원 구간은 0.9%에서 1.6%, 94억 원 초과 부분에 대해서는 현행 3.2%에서 6.0%로 2.8%로 올렸습니다. 조금 더 살펴가 볼까요? 종합부동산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보면 2010년 90%, 21년 95%, 22년 100%입니다. 근데 내년 내후년이면 100%까지 올리겠다는 것이죠. 공정시장 가격, 예를 들어 공시가격이 5억, 4억 두 채가 있다면 9억이죠. 9억에서 공제율을 6억을 빼면 3억입니다. 3억에다가 아까 앞에서 보신 공정시장가에 90%를 곱해주면 2억 7천이 되죠. 2억 7천에 세율을 보면 아까 0.5%에서 0.6%로 올랐죠. 계산해 보면 162만 원입니다. 3억 원 이하니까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 아무튼 그래도 좀 올랐습니다. 조정대상지역 2주택자 종합부동산세 세부담 상한을 상향했습니다. 조정대상지역 2주택자 세부담 상한을 200에서 300%로 인상했습니다. 주택 양도에 대한 과세 강화, 소득세 최고세율 인상 및 과세표준 구간 조정, 과세표준 10억 원 초과 구간을 신설하고 최고세율을 45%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요 구간 10억 원 초과는 신설된 내용입니다. 이게 양도소득세 과세표준 구간 및 세율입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양도소득세 일반세율이죠. 1200만 원 이하는 6%고요. 1200에서 4600만 원까지는 15%, 4600에서 8800만 원은 24%입니다. 8800에서 1.5억 원 35%고요. 예를 들어서 양도차익이 1억이다. 1억까지는 이렇게 6% 더해보고, 곱해보고 이렇게 해서 더해보면은, 양도소득세가 한 2,010만 원 정도 됩니다. 1억, 양도차익이 1억 원일 경우. 근데, 1억 5천일 경우에는 3,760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일반세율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1억 원 초과 구간은 45%로 신설되었죠. 적용 시기는 2021년 1월 이후 발생하는 소득분부터 적용합니다. 2년 미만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율을 인상했습니다. 2년 미만 보유주택 조합원 입주권, 분양권 포함에 대한 양도소득세율을 인상했습니다. 1년 미만 보유는 40%에서 70%로 한 30%로 올렸습니다. 1년에서 2년 보유는 기본세율에서 60%로 올렸고요. 현행 이런 40%에서 무조건 1년 미만은 70%.
주택이나 입주권, 분양권 다 같습니다. 2년 미만은 60%고요. 2년 이상은 이 기본세율로 이게 부과합니다. 예, 2021년 6월 1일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 내년 5월 31일까지는 종전세율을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 인상. 조정대상지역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을 10% 인상했습니다. 기본세율에다가 현행은 10%포인트를 더해서 부과했었죠. 3주택 이상은 20%였고요. 개정된 내용에서는 기본세율 더하기 20%, 2주택은, 3주택은 30%. 이거 역시 내년 6월 1일 이후 양도하는 부터 적용합니다. 1세대 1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의 거주기간을 요건을 추가하였습니다. 그전에는 거주기간을 뭐 거주 하나 안 하나 장기 보유만 하면은 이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줬죠. 이렇게 3년에서 4년이면 한 해에 이렇게 4점씩 해서 80점까지는 이렇게 80%까지 해줬는데요. 개정전 내용에서는 보유기간 이렇게 절반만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거주기간을 절반을 추가해서 40%, 40% 해서 합계가 80% 이렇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양도소득세제상 주택수의 분양권도 포함합니다. 대출 청약 시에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하고 있으나 세제상 다주택자 여부 판단 시에는 주택수에 미포함. 조합원 입주권은 대출 청약 세제상 모든 주택수에 포함하였습니다. 개정된 내용에서는 1세대 1주택자, 조정대상지역 내 다주택자 등 양도소득세제상 주택수를 계산할 때 조합원 입주권과 동일하게 주택 분양권도 포함합니다. 분양권 취득으로 일시적인 1세대 2주택이 된 사람들은 1주택 비과세 특례를 마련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분양권은 뭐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그 집에 입주할 수 있는 여건이 됐을 때 입주 시에 그 기간 산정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적용 시기는 2021년 1월 1일 이후 양도하는 부터 적용됩니다. 이상 개정된 세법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